정원을 그렸다. 예쁜 꽃들이 바람에 빗대어 살랑살랑 흔들리고 나비는 꽃을 맴돌아 앉는 듯한 포근한 바람이 불어오고 언덕에서 활기차게 뛰어다니며 놀다가 지쳐서 누웠는데 그늘 밑에서 누워서 바람은 내 코끝을 긁어주며 늘 새들도 놀래서 달아날 만큼 함박웃음을 치고 입술이 귀를 보고 싶어 하듯 입꼬리까지 올라가는 빙그레 미소를 짓는 장면을 그리고 있었다. 새벽이 되어 바람은 잔잔하게 불어오지만 어느샌가 꽃은 메말라가고 예쁜 배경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다. 잘 보담줘야 하는 꽃들도 숨이 죽어가듯 꽃잎이 떨어지며 말라가고 줄기는 지탱해줘야 하는 걸 까먹어 힘없이 내려앉아 코가 찡그리듯이 바닥과 부딪혔다. 먹구름은 몰려들지만 비는 쏟아내릴 듯 하지만 내리지 않았다. 천둥과 번개만 칠 뿐 먹구름만 모일 뿐 끝내 비는 오지 않았다. 그 이뻤던 정원의 그림은 모래가 되어 발을 밟아도 블랙홀에 빠지듯 폭삭 들어가 체인으로 묶이듯이 더 이상 걸음을 멈추었다. 열기는 더욱더 뜨거워지고 답답한 바람만 불어왔다. 아침이 다가오기를 기다리는데 아직도 안개만 펼쳐지고 있었다. 힘없이 힘없이 기운만 빠져갔다. 그렇지만 아침을 맞이하기 위해 또다시 예쁜 정원을 그릴 그리는 장면을 상상하고 내 발은 물이 나올 때까지 오아시스를 만들기 위해 디딤발을 하고 있는 것이다.